한 달. 한 달 전에 내 아내한테 문자가 한 통 왔었어. 여기서 일하던 사람이었는데 무슨 여기서 이상한 실험 같은 걸 한다 그랬어. 그리고 얼마 뒤에 사람들이 미쳐서 서로를 죽이고 날뛰고 있다고 빨리 와달라는 그런 문자가 왔었어. 그 후로 아무런 소식도 없고 경찰에 신고도 해봤지만 아무 소득도 없어서 내가 직접 여기로 온 거였는데 아까 봤다시피 이미 개판이었어.
야, 너 뭔 소리 그렇게 해, 임마. 네가 매력이 없게 왜 없어? 야, 네가 매력이 얼마나 많은데, 이 새끼야.
진짜?
그럼. 야, 너는 모르겠지만 말이다. 원래 이 사람이라는 거는 이성적으로 강력한 무기가 하나씩 있는 법이거든?
야, 그럼 말해봐. 내가 매력이 뭔데?
자, 착하고.
그건 당연하고, 또.
일단 또 착하고.
또!
착하고?
그냥 없다고 해, 새끼야.
미안하다. 없는 소리 못 해주겠다.
내가 돈 없다고 안 온다고 그랬잖아. 나 솔직히 니네랑 있으면 내 자신이 너무 쪽팔려. 왠 줄 알아? 너네랑 자꾸 알 수 없는 거리감 같은 게 느껴지거든. 응? 나도 하고 싶은 거 있어서 서울 왔거든? 근데 나 현실은 뭐하고 사는 줄 아냐? 월세 내기 바쁘고 하루살이 마냥 살고 있어. 왜? 그렇게 안 하면 난 다시 내려가야 되거든. 난 가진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. 나도 성공하고 싶어. 누군 성공 안 하고 싶은 줄 아냐? 성공? 아, 그래. 나도 그거 하고 싶어서 족빠지게 이리 그러고 저리 그러고 하는데 안 되는데 어떡해. 니들 눈엔 내가 노는 것처럼 보이지? 어? 그놈의 취업 언제 하냐, 성공 언제 하냐, 나처럼 하면 될 수 있을 거다. 그러니까 제발 좀! 어? 누군 노냐고. 어? 누군 노냐고.